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름이 뭡니까?
윤동혁이요.
별명 있습니까?
우디 닮아가지고 저 우디라고 정했습니다.
영상 보겠습니다.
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?
19학번 신소재공학과 이번에 복학하게 된 윤동혁입니다.
자기소개가 너무 무난한데 개인기 있습니까?
그 주지훈 혹시 성대모사 난 무한도전에서 한 건데 갈 수 있다잖아요, 내 인생이! 눈 딱 한 번만 감으면, 눈 딱 한 번만 감으면
눈 딱 한 번 감고 영상 보겠습니다.
혹시 항공대 크리에이터 지원하셨지 않나요?
아, 네, 맞아요.
지원한 계기 한번 듣고 싶어서요.
첫 번째는 제가 제일 재밌게 할 것 같아요.
잠시만요. 자신 있습니까?
자신 있어요. 예.
혹시 그 근거 없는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신 거죠?
아, 그거는 면접에서 확인하시죠.
자신감 잘 봤습니다.
네. 갈 수 있다잖아요, 내 인생이!
두 번째는 저희 과 홍보가 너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
네네.
지원하게 됐고요. 세 번째로는 이제
과 홍보 기회 드리겠습니다. 신소재로 삼행시 신, 소, 재.
신소재공학과 소규모지만 재미있는 과니까 많이 와주세요.
학교 홍보가 하고 싶어갖고 지원하게 됐습니다.
학교 홍보를 위해서 어디까지 할 수 있습니까?
제 치부 하나 이제 까발릴 수 있습니다.
공개.
저 학고 받았었습니다.
어, 아, 귀엽게 봐주시겠지.
귀엽게 애교 3종 하고 나가 계시겠습니다.
있잖아, 나 잘 봐줄 거지? <laughs> 눈 딱 한 번만 감으면.
들어가시죠.